시카고 갈비의 명가, 시카고 갈비하우스가 9시를 알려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4일 금요일 7days Headline News 시작합니다. 지난 2일 밤 시카고 다운타운 리버노스 지역의 한 나이트클럽 밖에서 drive-by shooting 사건이 발생해 4명이 사망하고 14명이 부상당하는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부상자 가운데 2명은 위독한 상태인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시카고 경찰은 사건 당일 시카고의 한 래퍼의 앨범 발매 파티를 축하하기 위한 행사로 많은 사람들이 모여 축제를 즐기고 있던 중 밖으로 나온 사람들을 향해 갑자기 낯선 차량이 지나가면서 무차별 총기를 난사한 뒤 그대로 도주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타겟을 노린 총격 범죄로 보고 수사 중인 가운데 총격에 연루된 용의자가 여러 명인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번 사건이 갱단 관련이 있는지도 수사 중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에 반대하는 대규모 시위가 독립기념일인 오늘 미 전역에서 열렸습니다. 반트럼프 단체들은 독립기념일에 자유미국 대규모 집회를 개최할 예정이라면서 지난 며칠 동안 사람들에게 이번 시위에 동참하라고 권유했습니다. 여성단체 여성행진이 주최한 오늘 시위는 미 전역 34개 주 주요 도시에서 200여 개의 행사로 진행됐습니다. 이 단체는 이번 시위 초점이 억만장자 권력, 빈곤, 불법 명령, 공포 정치로부터 미국을 해방시키는 데 있다고 설명하고 미국 자유의 꿈은 우리 모두의 것이며 우린 그 약속을 추구하는 것을 결코 멈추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약 30여 년 전 이혼을 요구한 아내와 두 자녀를 잔인하게 살해해 사형 선고를 받은 플로리다주 남성에 대한 사형 집행이 이달 말 이루어진다고 현지 언론이 전했습니다. 에드워드 자크제프스키라는 이름의 남성은 1994년 플로리다주 오칼로사 카운티에서 자신의 아내와 7살 아들 그리고 5살짜리 딸을 살해했습니다. 그 이유는 아내의 이혼 요구에 화가 나서 아내를 폭행하고 목졸라 살해했으며 자녀들에게는 마체테라는 흉기를 휘둘러 잔인하게 살해했습니다. 이후 자크르제프스키는 하와이로 도피해 미해결 미스테리라는 TV 프로그램에서 그의 사건이 방영될 때까지 그곳에서 살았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사건은 TV 프로그램에서 미제 사건으로 다뤄지면서 이목을 끌었고 그 후 그는 수사기관에 자수하면서 일단락됐었습니다. 현지 법원은 그의 살인 혐의를 유죄로 판단하고 1996년 사형 선고를 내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29년이 흘러 이달 말에 마침내 사형을 집행하게 된 것입니다. 론 드산티스 플로리다 주지사는 지난 1일 그의 사형 집행영장에 서명했습니다. 한편 지난 2023년 20대 남성이 아내와 말다툼을 벌이다가 생후 3주 된 자신의 딸과 아내를 석궁으로 쏴 아이는 사망하고 아내는 부상당한 사건이 발생해 지역사회에 큰 충격을 준 바 있습니다. 이 사건과 관련해서 이 남성은 계속해서 무죄를 주장해오다 최근 유죄를 인정하고 최소 25년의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지난 1일 지역 매체 등 외신에 따르면 지난 6월 27일 뉴욕 브룸 카운티 법원의 조지프 콜리 판사는 2급 살인 혐의를 받고 있는 28살의 패트릭 프로프리트에 대해서 최소 25년에서 최대 종신형의 징역형을 선고했습니다. 프로프리트는 지난 2023년 6월 26일 이른 아침 아내와 딸을 석궁으로 살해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그는 생후 3주 된 딸이 울고 있는 것에 대해 아내와 말다툼을 벌인 뒤 흥분해서 옆방에서 석궁을 가져와 딸을 안고 있던 아내를 향해 석궁을 발사했습니다. 이 사고로 석궁 화살은 딸의 어깨를 통과해 아내의 가슴을 관통했고 그 자리에서 딸은 사망했으며 아내는 생명에 지장이 없는 정도의 부상을 입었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3일 미국 국립공원을 방문하는 외국인 관광객들의 입장료를 인상하는 내용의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행정명령은 국립공원 관리청을 감독하는 더그 버검 내무부 장관에게 입장료를 받는 미국 내 국립공원에서 외국인들의 입장료를 인상하기 위한 전략을 개발하라고 지시했습니다. 그러면서 국립공원은 미국 우선이 돼야 한다고도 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서명한 또 다른 행정명령에는 미국을 다시 아름답게 위원회를 설립하고 위원장을 맡는 내무장관이 국립공원과 자연자원의 보존 방법을 대통령에게 자문하라고 지시하는 내용이 담긴 것으로도 알려졌습니다. 감세 법안으로 인해 앞으로 전기차 구매 시 지원되던 최대 $7,500 지원이 오는 9월 말 종료되는 것은 물론 전기요금은 2035년까지 최대 11% 상승하는 등 여파가 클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충전기 설치 시 최대 $1,000까지 지원되던 가정용 세액공제 역시 오는 12월 31일 종료될 예정입니다. 전력요금에 대한 자동차 구매자들의 부담감도 더 커질 것으로 우려됩니다. 또한 전기차 충전 인프라 구축에도 큰 타격이 예상됩니다.
가정용 충전기 설치 비용이 보조금 중단으로 많게는 수천 달러까지 높아질 수도 있어 설치율이 둔화될 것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7 Days 헤드라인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